자, 여러분, 히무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오늘은 삼 주차가 됐기 때문에 일기, 이 그지 같은 거, 이거 마지막 일기죠? 마지막 일기 삼십 장 찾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텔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아, 이 자식. 이거 잘못한 거야. 뭘 잘못했다는 거지? 여기 일단 한 장 있고요. 디너 포스터, Tasty Dinner 포스터죠? Tasty Dinner. 여기 그 뭐랄까, 여기 울보좀비 있잖아. 울보좀비의 아래쪽에 보면은 한 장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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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그 뭐랄까, 보일, 이거 뭐라고 해야 되니? 샤워, 샤워기니 이거? 샤워기인지 보일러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상한 거 옆에, 어, 문 옆에 붙어있습니다. 문 옆에. 자, 이렇게 총 세 장 있고요. 감시탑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쪽 감시탑. 또 팬티 색깔 바뀌었네. 저번에 또 까만색이더니 이번에 또 하얀색이네.
신강민님 구독 감사드려요. 백만 가즈아.
어, 구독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제 여기 보면은 입구 쪽에 오른쪽 보면은 하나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쭉 가면 여기 이제 철탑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철탑에 보면은 여기, 여기에 이상하게 숨겨져 있음. 아, 뭐라 해야 될까? 여기, 여기 보면 보이지, 보이지? 여기 철탑 약간 뒤쪽으로 보이잖아. 이상한 거 보이잖아. 하얀색. 여기 있어요, 여기. 이렇게 두 장 있습니다. 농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농장. 드라이브. 농장 입구 쪽에 여기 보면 한 장 있습니다. 여기. 여기 한 장 있고요. 얘네 좀 불러오자. 야, 와봐라. 여기 뭐랄까, 오른쪽, 어, 안쪽을 보면은, 오른, 맵 오른쪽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뭐, 오두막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 맞은편에 보면은 여기 한 장 있습니다. 여기 한 장. 이렇게 하게. 여기 나무 안에 있잖아. 나무 안에, 여기 미세하게 보여요? 미세하게 여기 나무 안에 있어. 나무 안에. 여기 나무 안에. 여기 한 장 있습니다. 나무 안에. 그리고 여기 집 안쪽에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네 장. 오케이, 가자 이제. 자, 뭐 그러면은 일단 서쪽에서 돌 수 있는 거는 대충 끝났다 이 말이지. 그럼 됐고, 여기는 브라보로 갑시다. 브라보. 자, 벙커 브라보입니다. 벙커 브라보. 벙커 브라보 보면은 입구 오른쪽에 여기 일단 한 장 있습니다. 여기 한 장. 여기 한 장 있고요. 이거 안 먹어지냐? 어, 됐다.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면은 엘리베이터 왼쪽, 엘리베이터 왼쪽 여기 한 장 있습니다. 두 장. 오케이, 클리어. 자, 주유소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유소. 주유소 여기 보면은 주유소 뭐랄까, 정비공, 정비공 왼쪽에 드럼통 쪽에 하나 있습니다. 오케이. 감염된 숲.
감염수 보면은 들어오자마자 여기 자동차 쪽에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아우 야 아프다. 여기 여기 아씨, 야 마, 이것만 먹고 튀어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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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있어요. 잘 있어라 마녀야, 난 간다. 자, 경찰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서. 여기에 보면은 의자 사이에 하나 있고요. 입구 의자 사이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보면은 철창 앞에, 철창 앞에 하나 있어요. 철창 앞에. 보이죠? 여러분? 여기, 여기, 여기. 그게 뭐라 해야 될까? 운동장 벽 쪽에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 개 클리어. 더 이상의 좀비는 해칠 필요 없고요. 동쪽 감시탑. 자, 동쪽 감시탑인데요. 여기는 뭐 이쪽 가면은 대놓고 여기 철탑 벽면에 여기 숨겨져 있습니다. 붙어져 있습니다. 숨겨져 있는 거 아니고 붙여져 있어요. 자, 벙커 알파 왔는데요. 벙커 알파 보면은 지상에서 여기 뜬금없이 있는 그 기둥 있잖아? 기둥이 하나 있어요. 기둥이 하나 있고, 우리는 로비로 갑시다. 여기 보면은 어, 스페셜리스트 있는 방 앞방, 여기 책상 뒤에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페셜리스트가 있는 방, 있는 방에 그 디스켓 얻는, 얻으면 활성화시키는 곳 있잖아? 거기 옆에 하나 있습니다. 자, 아, 그러면은 이, 어, 이 층? 이 층 내려갑시다. 이 층. 여기 잠궈주고, 여기 이제 우리 덩치 형님 왔다 갔다 하시는 데 있잖아요. 맞은편에 보면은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털에 없애주고, 어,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여기 있잖아. 이상한 데 숨겨놨는데, 이렇게 가면 보이지? 이렇게 위로 가면 보이잖아. 여기 끝에, 여기 있어요, 여기. 그, 뭐랄까, 캐비넷 있는 방? 캐비넷 있는 방 끝에. 여기 있습니다. 끝에. 추잡스럽게 숨겨놨지, 진짜? 추잡스럽게 숨겨놨어요. 자, 어, 일단 해치웠고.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붙어있습니다, 여기. 추잡스럽게. 자, 세 장 발견. 다음 층. 오토바이 바퀴는 벙커 노가다 하면 나와요. 벙커 노가다 하면. 확률적으로 나오는 거라 뭐라 할 말이 없네. 여기 이제 원래대로 하면은 이제 빅원, 아, 블라인드 원 잡으러, 블라인드 원 잡으러 들어가는 입구 있잖아. 여기 하나 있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죽이면은 여기, 어, 뭐랄까, 유리로 된 방 쪽에 들어와서 제일 끝방 쪽 안쪽에 보면은 여기 있습니다. 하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해치우고 나면은 여기 추잡스럽게 포스터 붙어있어요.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포스터 먹어줍니다. 그러면은 뭐 포스터 먹으려고 더 돌 필요는 없고요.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말입니다. 여기죠. 첫 번째 포탑 넘어서면은 여기 이제 아이스룸으로 들어가는 그 중간방 있지 않습니까? 여기 한 장 있습니다. 여기 한 장 있고요. 지금 간당간당하기 때문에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포탑 진짜 극혐 극혐. 벙커 다 돌면 옐로우 쿠폰 스물다섯 장 모을 수 있나요? 당연하지. 당연히 모을 수 있지. 아, 이 자식 또 여기 있는데, 아. 물론 벽치기로 하면 됩니다만 귀찮기 때문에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그 뭐자 중량 포탑 있는 그 통로 있잖아. 통로 복도. 거기 옆에 보면은 경고장 옆에 여기 추잡스럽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 광분이를 한 마리 죽여야만 되지. 아, 좀 있으면 배낭 스킨이다. 오늘 스포츠 배낭까지는 할 수 있겠는데? 그지? 그지 같은데? 어. 오씨. 몸 좀 녹이고 하자. 어씨. 여기 제일 겁나. 여기 진짜 너무 겁나요. 나 개인적으로. 여기 제일 싫은 부분 중에 하나임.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하면은 사실 이거 먹일 수 있지. <laughs> 뚝배기. 뚝배기. 됐어. 그러면은 어디 있느냐? 여기 발전, 발전기 옆에 하나 있습니다. 추잡스럽게. 그러면 포스터를 모두 모으게 되는 거죠, 여러분. <laughs> 모두 모으게 되는 거죠, 여러분. 와, 길었다. 자, 포스터 다 모았습니다, 여러분. 빛나고 있지, 나의 스포츠 가방이. 갖기. 스포츠 가방. 한번 해보자, 스포츠 가방. 어떻게 되는지. 이거지, 스포츠 배낭 스타일. 받기. 스포츠 배낭 스타일. 사용하기. 이거죠? 배낭에 새 스타일을 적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배낭 스타일을 변경하려면 옷장을 제작하세요. 옷장에 가야 되네, 근데. 음. 일단 추가해놓고 옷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자, 옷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옷장.
옷장에 가면은 저의 이제 예쁜, 지금 기본 가방이죠? 이 구데기 같은 이거 바퀴벌레 같은 등딱지 같이 생긴 이 가방을 버리고 이제 예쁜 스포츠 가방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laughs> 나의 하트 땡땡이 스포츠 가방. 크, 나의 엉덩이를 보라. 엉덩이와 어울리죠? 나의 스포츠 가방 저장. 그러면 이렇게 스포츠 가방이 되는 거야. 이야, 좋지 않습니까? 스포츠 가방. 이것이 나의 가방이다. 강자의 포즈. 나 궁금한 게 있었어. 이게 만약에 지금 내가 메고 있는 가방이 이거잖아. 이거 전술 배낭이잖아. 전술 배낭 말고 그럼 다른 가방으로 바꾸면은 이게 바뀌나? 그리고 이제 이걸 바꾸게 되면 어... 야, 뭐 바꾸나 안 바꾸나 그냥 똑같네. 가방 스킨은 한 가지네. 너무 성의가 없잖아. 뭐 타게임이긴 하지만 뭐 배그나 이런 거는 사실 일 렙, 이 렙, 삼 렙에 따라가지고 이제 가방도 바뀌고 그러는데 이거 뭐 그런 것도 없네. <laughs> 기본이 안 돼 있는 게임. <laughs> 그런 것도 없네. 음. 자, 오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너무 빨리 끝나긴 했지만 어쨌든 이렇게 어, 포스터를 모아봤습니다. 포스터를 모아서 어, 시즌 오 삼 주차에 걸쳐가지고 포스터 구십 장을 한번 모아봤는데요. 빡센디 빡센 노가다의 그 여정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laughs> 그래도 스포츠 가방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도 뭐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모으시고 그지 같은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가방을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좋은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